안녕하세요. 오늘도 낭키의 낭키입니다. 심박안정 러닝 이 주차가 시작되었는데요. 이번 주는 아쉽게도 비가 많이 와서 한 삼 일 정도 휴식을 할 수밖에 없었고, 적당히 오면은 그냥 비 맞으면서 뛰겠는데 <laughs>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못 뛰었습니다. 아무쪼록 비 피해가 없으셨기를 바라고, 그리고 제가 안성 러닝 크루라고 하는 크루에 소속이 되어 있다 보니까 팔월 십오일날 광복절에는 팔 점 일오 킬로미터를 달리는 모임을 했었던 터라 이 심박 안정 러닝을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이 심박안정 러닝 이 주차는 삼 일 정도밖에 진행을 못할 것 같고, 쉰 만큼 기간을 좀 늘려볼까 했는데 한 달 동안 심박수를 어느 정도까지 안정화시킬 수 있느냐가 목적이기 때문에 그냥 기간 연장 안 하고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 주차는 기존에 뛰던 심박수 백삼십오에서 백사십으로 뛰는 게 아니라 심박수를 조금 더 올려서 백사십에서 백오십 정도로 뛰어볼 건데요. 갑자기 심박수 설정치를 높인 이유는 이 심박수라는 게 날씨 영향도 받고 고도의 차이에서도 조금 어느 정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조금씩 심박수를 높임으로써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킨다는 데 이 목적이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는 이 백삼십오에서 백사십 정도의 심박 구간에 더 빨리 진입하기 위한 그런 훈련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 주차도 화이팅! 네, 십이 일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부터는 이 주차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백사십에서 백오십 심박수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네, 심박수 백사십에서 백오십으로 오 킬로미터 달리기 완료했고요. 백사십에서 백오십으로 심박수를 십 정도 높인 건데 체감 운동 강도가 확실히 훨씬 더 힘든 느낌이에요. 백사십 선으로 뛰었을 때는 진짜 이게 걷는 거야 뛰는 거야 <laughs> 뭐 숨도 하나도 안 가쁘고 그렇게 쉬운 느낌이었는데 백오십 선으로 기준을 잡으니까 진짜 뛰고 있는 느낌이고, 중간중간 막 호흡이 그렇게 많이 올라오는 건 아니지만 호흡이 조금 올라온다 싶은 느낌이 드는 그런 구간들이 있었습니다. 여튼 오늘도 재밌게 잘 달렸습니다. 와, 오늘 날씨 진짜 더워요. 지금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뛰고 있는 지점입니다. 근데 너무 더워요. 습해가지고. 오늘도 화이팅! 네, 십삼 일차도 잘 달리고 왔습니다. 와, 오늘은 제가 원래 땀이 평소에 진짜 많이 나서 달릴 때 항상 손, 손수건을 가지고 달리는데 오늘 손수건을 안 가지고 왔더니 와, 막 눈에 땀이 들어가고 막 좀 난립니다. <laughs> 내일 비가 온다 그래갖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늘 엄청 습하네요. 여튼 오늘 십삼 일차도 성공!
네, 십사 일차도 이제 완료를 했고요. 드디어 이제 이 주차가 지났습니다. 생각보다 이 주가 굉장히 빨리 지나갔는데 이 주 동안 달리면서 이 심박이 안정화가 됐을까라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 사실 <laughs> 드라마틱한 그런 변화는 없어요. 좋은 점이 달리는 거에 점점 익숙해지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고 뭐 재밌고 좋습니다. 뭐 이렇게 뛰다 보면은 언젠가는 심박이 안정화가 될 거라는 거를 뭐 믿어 의심치 않고, 오늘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굉장히 잘 달리시는 분의 영상을 우연히 보게 됐는데 그분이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뛰시는데 뭐 사 분에서 오 분대 페이스로 뛰시더라고요. 근데 엄청 편, 편안하게 뛰시, 뛰시는 거를 봤는데 평균 심박수가 한 백삼십에서 백삼십오 정도? 어, 진짜 와, 말도 안 되는 낮은 심박으로 그렇게 빠른 페이스로 잘 달리시더라고요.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잘 달리고 싶으면 많이 달려라 라고 하시길래 아, 너무 공감이 됐고, 뭐 저뿐만 아니라 뭐 심박이 좀 높으신 분들이나 초보 러너분들 이제 열심히 많이 많이 달려요. 조금 더 디테일한 이야기는 실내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드디어 이 주차가 끝났습니다. 이 주차 때는 휴식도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삼 일밖에 이 운동을 못했는데 확실히 일 주차 때보다 뭐 변화라든지 그런 거는 거의 없었고, 그래도 심박이 조금 더 높다 보니까 땀이라도 많이 흘렸다. <laughs> 뭐, 뭐 그랬습니다. 기록적인 부분에서는 당연히 심박수 백삼십오에서 백사십으로 달렸을 때보다 확실히 뭐 페이스는 조금 더 빨라지기는 하는데 그거야 당연한 거겠죠. <laughs> 심박을 백오십까지 max로 설정을 해놓고 뛰다 보니까 처음 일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 구간을 뛸 때 심박이 이제 낮은 상태에서 시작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심박까지 도달하는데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. 나도 모르게 그 심박을 빨리 올리려고 막 더 빨리 뛰게 되는 거예요. 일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는 뭐 육 분대 페이스도 나오기도 하고 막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근데 한 삼 킬로미터 좀 넘는 구간부터는 이제 심박이 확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유지가 되다 보니까 조금만 빨리 뛰어도 확 올라가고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max 심박수를 백오십으로 설정을 했으면 처음부터 백오십으로 올려놓고 뛸 <laughs> 생각하지 마시고 저처럼 그냥 천천히 심박을 올라, 올린다, 거의 마지막 구간에 백오십까지 올린다 라는 생각으로 좀 평균을 천천히 맞춰서 뛰시면 더 원활하게 뛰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세요. 빠잉.